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의 대표 과일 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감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소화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가을철에 감을 즐기며 건강을 챙겨보세요. 감은 혈당 조절과 항염 효과가 있어 당뇨 환자와 염증 질환 예방에도 좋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 건강을 개선하고 피부 건강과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스트레스 완화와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을 주니 정말 다재다능한 과일이죠. 가을철에 감을 즐기며 건강을 챙기는 방법은 다양해요. 감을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디저트로 활용해도 맛있답니다. 여러분도 가을 감의 다양한 효능을 경험해보세요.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